전방의 좋아요를 향해 발사! 지금까지 이런 소총은 없었다. 이건 돌격 소총인가 저격총인가? 예, 시그550입니다.
아니, 뭔 짓이요?
우리가 지금까지 썰푼 총들을 살펴봤는데 우리 구독자님들께 가장 사랑받은 이야기가 바로 8구식이었어. 우리가 썰푼 내용들을 보니까 8구식이 좀 굉장히 비싸다? 뭐 요런 쪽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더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어디서나 흔히 볼 수 있는 5.56mm 탄 쓰는 돌격소총인데 가격대는 300, 400만 원 왔다 갔다 요 정도 할 정도니까 가성비 폭망인 총이지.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봤는데 5.56mm 쓰는 돌격소총들 중에서 가장 비싼 총들을 한번 뽑아봤어.
아니, 뭐 그럼 8, 90만큼이나 비싼 게 또 있단 말이야?
그거보다 훨씬 더 비싼 것들.
8, 90보다 비싼 총이라면 뭐 대충 프랑스 파마스 정도가 비슷하거나 좀 비싸지 않나? 그러니까 파마스 F1 때에는 한 200만 원대? 아니, 그리고 파마스 G2도 있잖아. G2 최신 버전이 거의 400만 원대인 걸로 아는데.
아, <laughs> G2. 그거 L85A1보다는 좋은 총이라고 뭐 지들끼리 자위한다는 총? 그거 얘기하는 거지?
그렇지.
하여튼 영국하고 프랑스는 세상에 온갖 나쁜 건 다 만들어낸다니까. 하여튼 bullpup 이미지는 다 망쳐놨어요.
근데 8, 90이나 파마스보다 더 비싼 총이 있어?
아이 왜 이래 선수끼리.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있는 알프스 소총 550.
아이고, 연식 나오네. 알프스 소총이 뭐냐? 하이디라고 말하려고 했었지? <laughs> 알프스 소총, 그러니까 시그 550은 국제적으로도 비싸기로 유명한 총이지. 1990년도에 만들어진 시그 550의 요즘 중고 시세가 3,000불대에서 형성돼 있고, 뭐 신품 중고, 그러니까 박스 그대로 보관했다가 지금 내놓은 매물 중에는 9,900불짜리도 있대.
어이구야.
근데 놀라운 건 이 가격대에도 팔린다는 거야.
아 진짜?
아, 물론 처음 미국 시장 들어갔을 때는 나름 합리적인 가격이었어. 뭐 그러다가 미국에서 이게 수입 금지가 되면서 가격이 막 뛰기 시작한 거지. 그래서 소총 버전은 12,000불, 스나이퍼 버전은 28,000달러, 뭐 그 정도 수준까지 뛰어올랐는데, 처음 스위스군에 납품했을 때만 하더라도 스위스 프랑 환율이 워낙 세서 그렇지 400에서 600만원 사이였어.
600만원? 와, 이 진짜 비싸긴 하네. 그래도 시그 50이 비싸긴 해도 비싼 값은 제대로 하지 않나?
그렇지.
8구식이나 파마스에 비하면 양반이지. 아니 거의 뭐 군자급이지. 돌격 소총 주제에 스코프 올려놨다 하면은 준 저격총 성능이 빵빵 나와주니까 이건 뭐 거의 저격총에다가 연사기능 달았다고 해야 될까? 저거 봐봐. Bipod 기본 장착인 거 보면은 딱 저격총 만들려고 작정한 거잖아. 전 스위스 군인의 스나이퍼와 뭐 그런 거 아니겠어?
이게 스위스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시그 550만 그런 게 아니야. 그러니까 스위스 총은 기본적으로 명중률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어. 이건 스위스의 지리적 전략적 특성이 반영된 거라 볼 수 있지.
지리적 전략적 특성? 야, 그건 또 뭔 소리냐?
우선 스위스란 나라를 살펴보자고. 일단 지도를 한번 봐봐.
어디 보자. 야, 이게 뭐 스위스 이거 프랑스, 오스트리아, 이탈리아, 독일. 호이구야. 유럽에서 한다 하는 나라에 딱 둘러싸여 있네. 야, 이러고도 1, 2차 대전을 무사히 넘긴 거야?
같은 영세 중립국이었던 벨기에가 1, 2차 대전 때 독일에게 무참히 짓밟힌 것과는 대조적으로 스위스는 무난하게 세계대전을 넘겼지.
진짜? 아니 왜 그랬대?
여러 변수가 있었는데 국제 정치학적인 역학구도, 히틀러 개인의 변덕, 전략적인 상황 등등 변수가 많긴 많았어.
2차 대전 당시에 독일군이란 게 네덜란드를 5일 또 벨기에를 2주 만에 초토화시킬 만큼 강력했잖아.
그랬지.
그런 독일이 스위스를 그냥 내버려뒀단 말이야. 야, 이때 스위스군 병력이 얼마나 됐어?
2차 대전 당시 스위스군이 한 3,500명 정도? 그 정도 했어.
에? 3,500명? 아이구야.
그러니까 남한 땅의 절반 정도 크기고 당시 인구는 서울 인구의 절반 정도였었고 자원도 거의 없었지.
야, 그러면 더 이해가 안 되는데? 독일한테는 한입거리였을 텐데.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하려고 딱 폼 잡으려 할 때 스위스군 참모총장인 앙리 기상장군이 스위스 국민 총동원령을 선포하지. 18세 이상 30세 이하의 모든 남자를 다 동원한 거야. 이때 멋진 말을 남겨.
국민이 군대이며 군대가 국민이다. 캬, 멋지네. 아니 그렇게 해가지고 얼마나 모였는데?
단 일주일 만에 전투병력 43만, 비전투원 20만을 모았어.
우와, 대박. 3,500명이 일주일 만에 60만으로 불어났네. 근데 히틀러가 스위스는 침공하지 않았으니까 정말 다행 아니야?
사실 몇 번 위기는 있었어. 그러니까 무솔리니랑 히틀러가 스위스를 침공하려고 마음을 먹었던 적이 있었거든. 독일 육군 총사령부도 몇 번이나 스위스 침공 계획을 짰었어.
아니 근데 왜 스위스를 침공하지 않은 거야?
그 당시 독일은 영국 본토 항공전을 치르고 있었고 뒤이은 소련 침공도 있어서 스위스는 히틀러의 관심에서 밀려났었지.
아하.
그렇다고 아예 손 놓은 건 아니었어. 작전 계획도 짰고 쳐들어갈 준비는 했지만 갑자기 유고슬라비아도 쳐들어가야 했고 소련도 쳐들어가야 해서 아이 그냥 바빴어. 바빠서 그냥 잊은 거야.
만약 히틀러가 맘만 먹었으면 스위스는 진짜 한입거리였겠네.
스위스가 지는 건 확실한데 독일이 쉽게 이기진 못했을 거야. 이 당시 스위스군의 전략을 보면 스위스군이 요구하는 총기 스펙을 유추할 수 있어.
스위스군의 전략이 뭐야?
2차 대전 당시 스위스군의 전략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알프스 요새화 계획이었어. 그러니까 국경지대부터 스위스 대도시로 이어지는 도로상의 주요 교량에 폭약을 설치하고 교차점마다 지뢰를 매설하고 참호를 팠어. 이렇게 지연작전을 펼치는 동안 주력 부대들은 알프스로 들어가는 거야.
알프스로 들어가?
병력과 장비를 보면 독일과 1대1로 싸울 수 없다는 게 뻔하잖아.
당연하지.
어차피 싸움에선 밀려. 그렇다고 맹놓고 당할 순 없잖아. 그래서 당시 스위스군의 생각은 딱 이거였지. 우리가 진 건 확실하지. 그렇지만 결코 곱게 당하진 않겠어. 그래서 스위스는 베른이나 취리히 같은 대도시의 방어를 포기하고 알프스에서 웅크리고 버티면서 끝까지 저항해 독일군의 진을 빼놓겠다. 이게 스위스군의 전략이었어. 우리는 이 방어 전략을 통해서 스위스군이 원하는 소총이 어떤 건지를 유추할 수가 있지. 스위스군이 원하는 소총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압축할 수 있는데 바로 내구성과 정확성이지. 먼저 내구성부터 설명해 볼게. 스위스 국토의 60%는 알프스 산맥이야. 이게 기후적으로는 상당히 가혹했어. 6월부터 시작되는 여름에는 섭씨 30도를 넘는 더위가 계속되지만 이때도 아침 저녁에는 영하로 떨어지기 일쑤고 겨울이 시작되는 11월에는 북극 저리 가라 할 추위가 시작돼. 뭐 날이 선선하다고 뒷산이나 한번 올라가 볼까 이렇게 생각했다간 방한 장비부터 먼저 챙겨가야겠지.
뒷산? 아, 알프스! 야, 하긴 뭐 고도 100m 올라갈 때마다 기온은 0.5도씩 떨어지니까 몽블랑이 4810m니까 아이구야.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내구성에 엄청난 공을 들일 수밖에 없었어.
그럼 정확성은 어땠어?
스위스는 영세 중립국이었어. 그리고 남한의 절반인 국토면적, 또 알프스, 이 세 가지의 환경을 조합해보면 스위스의 군사전략은 방어로 확정될 수밖에 없었지. 한마디로 적이 오는 걸 기다렸다가 멀리서 저격하는 게 가장 확실한 선택인 거지. 2차 대전 당시 스위스군의 주력 소총이었던 K31 소총을 보면 알아. bolt action인데 작동 방식이 좀 달라. 그러니까 straight pull 방식인데 손잡이를 직선으로 뒤로 당긴 다음 앞으로 밀어넣기만 하면 돼.
야, 이거 신기한데? 보통 볼트 액션 소총이라면 손잡이를 90도로 들어 올려서 재장전해야 되는데, 야, 이건 뭐 신기한데? 이렇게 만들면 내부 구조가 좀 복잡해질 것 같은데?
구조가 복잡하고 내부 부품이 파손될 확률이 높았지. 그래서 스위스도 K31 채용한 뒤에 6차례나 추가 개조를 할 정도로 내구성 확보에 골머리를 앓았지. 그런데도 계속 이걸 사용했다는 건 단점을 만회할 정도의 장점이 있다는 소리지.
당연히 그랬겠지.
K31은 견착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도 사격이 가능했고 이 때문에 연사시 정확도는 일반적인 bolt action 소총들보다 훨씬 높았어. 결정적으로 명중률이 엄청났지.
동시대의 모신나강이나 스프링필드를 압도할 정도였어.
아, 진짜?
그냥 막 굴리는 보병용 K31도 1모아급, 그러니까 100야드 떨어진 목표물을 쐈을 때 1인치 이내의 탄착군을 만든다는 소리야. 미터로 환산하면 91m? 그러니까 거의 100m 거리의 표적을 향해 쏘면 2.9cm의 탄착군을 만든다는 거야.
이야, 이거 뭐 완전 저격총이네.
K31의 총열 품질 기준이나 이때 당시 사용했던 GP11탄, 그러니까 7.5mm 곱하기 55mm 탄의 정밀성을 보면 오우, 장난 아니지.
스위스군 탄약은 일반 보병용 사용탄도 거의 매치 그레이드급이잖아.
그렇지.
스위스 독자 규격탄 쓸 때도 그랬고 나토 규격에 맞췄을 때도 부득불 자기네가 만든 탄만 썼잖아.
고집 있지.
스위스가 탄의 품질만큼은 거의 집착적인 수준이었지.
탄뿐만이 아니야. K31은 저격총처럼 가벼운 방아쇠 압력을 자랑하지.
우와! 그러니까 방아쇠 압력을 가볍게 해서 방아쇠 땡길 때의 총의 흔들림을 최대한 제어하시겠다, 뭐 이런 거네.
그렇지.
와, 그 험한 알프스에 숨어 들어가서 원거리 저격질을 한다면 그것도 60만 명이? 와, 생각만 해도 진짜 끔찍하네. 독일군이 안 쳐들어가기 잘했네.
문제는 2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야. 2차 대전 때까지야 고만고만한 볼트 액션 소총으로 살았는데 이제 시대의 흐름은 돌격 소총으로 넘어갔어. 근데 아무리 스위스가 정밀 기계공업에서 먹어준다고 해도 돌격 소총을 쉽게 찍어낼 순 없잖아.
당연하지. 강철의 나라 서독도 결국 스페인 세트메 B를 가져와서 만든 게 G3였잖아. 돌격 소총이란 물건이 그렇게 쉽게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스위스도 서독의 길을 쫓아갔어.
에? 또 뭔 소리냐? 야, 스위스도 세트메 B를 가져간 거야?
빙고! 스위스도 처음엔 혼자 힘으로 돌격소총을 개발하겠다고 나섰지만 시원하게 말아먹고 결국 서독을 쫓아갔지. HK가 그랬던 것처럼 시그도 세트메 B를 가져와서 돌격소총을 만든 거야. 바로 스위스군의 첫 번째 돌격소총 STGW57이야.
STGW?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이다. 이거 설마 스트룸게베어?
스위스에서 가장 많이 쓰는 말은 독일어야. 그래서 슈투른게베어라는 이름이 붙었지. STG 44 생각하면 돼.
독일 기술에 독일 이름까지 붙였으니까 이 성능도 독일급으로 나왔나?
독일급 이상이었지.
오, 진짜?
내부 구조는 세트메 B나 G3처럼 롤러 지형식 구조이고 겉모양도 비슷비슷하지만 하나씩 뜯어보면 같은 듯하지만 달랐어. 하나씩 살펴볼까?
먼저 눈에 띄는 게 탄이야. 이때쯤 유럽은 나토 표준탄이 7.62mm 곱하기 51mm 탄을 쓰는데 스위스는 곧 죽어도 7.5mm 곱하기 55mm 탄, 즉 GP11탄을 고집해. 그리고 7.5mm 탄 24발이 들어가는 탄창을 사용했지.
7.62 곱하기 51mm 나토탄을 쓰는 G3가 20발짜리 탄창을 쓰니까 STGW57이 4발 더 들어가네. 하긴 뭐 탄 지름이 작으니까 그럴만하네.
탄 크기는 엇비슷한데 소총 크기랑 무게는 좀 차이가 나지. G3가 1026mm, 그러니까 1m 약간 넘는 길이에 4.4kg 정도의 무게를 보인 반면에 STGW57은 길이만 1.1m에 무게는 5.56km나 나가.
5.56kg? 야, 이거 탄창에다가 24발 꽉꽉 채운 거지?
아니, 탄 안 나온 상태 무게야.
환장하시겠네. 이거 뭐 탄창 꽉 채웠다 하면 거의 기관총 무게까지 나오겠네.
그렇다고 마냥 무겁다고 욕할 총은 아니야. 이 총은 스위스군의 요구를 정확히 반영한 총이었어. 뭐 접철식 bipod를 달고 있고 큼지막한 front rear sight는 조준을 용이하게 했어. 게다가 이 사이트는 접힐 수 있게 설계됐지.
접힐 수 있다고? 뭐하라 그랬대?
모든 STGW57은 4배율 광학 scope나 night vision을 장착할 수 있게 돼 있어.
아, 여차하면 스코프 올리고 저격한다.
그렇지! 괜히 bipod를 단 게 아니야. 이게 돌격소총 주제에 어지간한 bolt action식 소총에 맞먹는 명중률을 자랑했어. 300m 거리의 터널식 사로에서 10에서 11cm 탄착군을 형성했지. 무거운 게 단점이라고 하지만 이 무거운 무게 덕분에 반동을 흡수할 수 있는 거지. 더구나 자동으로 사격해도 6kg 가까이 되는 무게 덕분에 안정된 탄착군을 형성해서 분대 지원하기로 사용해도 괜찮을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줬지.
자, 그렇다면 가격은?
비쌌지. 스위스군이 70만 정이나 사준다고 했고 또 시그도 나름 양심은 있어가지고 대량 생산에 맞게 프레스 가공을 대폭 도입했지만 롤러 지형식 구조가 원래 높은 가공 정밀도를 요구하잖아.
그렇지.
그리고 물가 비싸기로 유명한 스위스에다가 저격총 수준의 정밀도를 요구했으니 가격이 천정부지로 뛰어넘어갔지.
하이엔드급 성능의 높은 가격의 스위스 소총의 전통인가? 뭐 비싼 게 제가 판다고 재료를 뽑아내가지고 마르고 닳도록 쓰면 되는 거지 뭐.
마르고 닳도록 썼으면 그냥 <laughs> 넘어가겠는데 최고의 돌격소총이라 자부했지만 STGW57에게도 시대의 압박이 들어온 거야.
아, 그놈의 압박, 그놈의 시대의 압박, 또 뭐가 문제인 건데?
베트남에서 불어온 소구경 고속탄의 후폭풍이지.
아, 진짜 베트남전 지겨워 죽겠네 아주 그냥.